중국 정부가 카이스트 교수진들 영입을 시도했다는 소식 들었어? 지난해 초 카이스트 교수 149명이 중국의 글로벌 우수과학자 초청 사업이라는 제목의 동일한 이메일을 받았다는 소식이 최근 알려졌어. 이메일에는 중국 정부의 지원으로 해외 우수 인재를 초청한다며 연간 200만 위안, 한화 약 4억 원의 급여와 주택 자녀학자금 지원을 제공한다는 내용이 포함됐대. 한 교수가 교내 연구 보안팀의 메일을 공유하면서 국가정보원 조사로 이어졌다고 해. 조사 결과 전국 과학기술 분야 정부 출연 연구기관에서도 유사 사례가 다수 발견됐어. 국정원은 천인계획이 단순한 인재 유치 프로그램이 아니라 중국이 해외 핵심 기술을 확보하려는 국가 차원의 전략적 포섭 공정이라고 판단했어. 천인계획은 중국 정부가 해외 고급 과학기술인을 유치하기 위해 각종 특혜를 제공하는 프로그램이야. 카이스트 연구 보안팀에서도 유사한 형태의 이메일이 매일 두세 건씩 꾸준히 접수되고 있대. 하지만 교수 개인이 신고하지 않으면